애들 많어. 오, 뭐야. 야, 이거 살짝 긴장해야겠는데, 이거? 와, 이거 아리아가 핫하구만. 내가 오니까 끝난 것 같은데, 그냥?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오니까 바로 그냥 쟁이 끝나버립니다. <laughs> 예. 야, 새벽 1시까지 핫한 애들 싸우시네. 서버가 좀 살아있네요. 살아있어. 자, 한번 본토 한번 가봅시다. 네. 오오오오. 오씨, 다 어디 갔어? 아, 이거 <clears throat> 너무 세졌나? 예, 역시 뭐 서버 이전을 하더라도 좀 역시 고독한 거는 매한가지 마찬가지네요. 풀 딜셋으로 가야겠다. 더블 앞니 눌리고. 오오오, 또 있다. 어휴, 졸라 고독하구만. 5만 몇 층? 불고기가 빠르게 좀 해줘. 얘기 좀. 아, 이게 딜셋으로 했는데 잘못했네. 아, 잠시만요. 오, 야, 이거, 야, 세다, 애들이 좀. 잠깐만요. 야, 애들 좀 하는데, 이거? <laughs> 야, 애들 좀 하는데?
아, 야, 얘들 좀 하란데, 이거. 아, 야, 이거 프레이를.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씨. 씨. 아, 애들이. <laughs> 야, 이거 센데 좀. 자, 이제 밀게요. 자, 가시죠. 네. 뭐야, 너무 잘했는데? 아, 네, 봤어요. 애들이 보니까 오만이랑 고대숲이랑 왔다 갔다 하네.
애들 너 피해서 다니는 거죠.
네, 저 동부에 있어요, 동부에. 어우, 씨, 맞네. 야, 이게 아무리 세도 20대 1은 안 된다, 이게.
공부 저희 한번 갑시다.
네, 저 동부 들어와 있어요.
계속 쫓아다닙시다.
아, 동부 왔어요. 자, 들어가 봅니다. 마존 치는 중. 마존 프레이 없어요.
너 뒤쪽에 악마 진상 간다, 문주야.
네.
베르.
요네 11 치고
예.
얘네 5만 가려고 준비 중. 여기 다 배려했어요.
예, 애들 또 다 나갔어요. 5만 갈라고.
계속 쫓아갈게요.
<laughs> 근데 얘네 5층 갔을 때 우리가 5층 안 가면 그만이거든 사실적으로. 야, 텔자리 먹고 있으려는 것 같은데.
<laughs>
전부 5만 왔대요 지금. 오, 5만 왔어, 왔어, 왔어 얘들.
5층 제가 대기 중이거든요.
야, 이놈들 어디가? 2층 들어가고 있네.
<laughs> 4층, 이번에 4층으로 갔나?
1층 들어갔는데.
보니까 약간 프레이 쿨 빠지면은 메인들이 이제 글로 이동하는 것 같아요. 아까 프레이 좀 많이 썼거든요.
저 3층이요.
자, 1층에 있어요. 얘네 1층에.
1층 텔지래. 1층 텔지.
나 배려 좀.
카운팅 합니다. 민 돌리시고.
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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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저 배려했어요.
대기.
자, 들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고.
고고. 시다.
수련님 찍는 중.
저 뮨 좀 계속 넣어주세요. 10지존.
우산이 땡겼어. 나 우산이.
피가 없는 상태로 가갖고.
마전이. 마전이 프레이. 알고래 땡겼어요. 알고래. 알고래 프레이. 뽀빠이. 아바리들 죽일게요. 이제 저희 정리됐네요. 뽀빠이. 악마다. 올벨. 우산. 올벨.
아, 좋습니다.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대기피인가?
다 나갔어요. 배려할게요.
탭이 3층이래, 문주야.
근데 또 저 가면 도망가잖아요, 님. 저기 혼자 썰자고 있나?
정신승리 하는 거지, 들지고.
3층 확인. 혼자 가볼게요, 한번. 3층 혹시 어디쯤이네요?
명품의 4층 중앙이요.
또 4층 중앙이래.
오케이. 저 바로바로 말씀 좀 해주세요. 희귀변신으로 한번, 예. 이거 해도 뭐 만필 것 같은데.
아, 스텝이 도망가네 또. 야, 스텝아 좀 와봐. 자, 내가 봤을 때는 스텝이가 1층 저 로비 구석탱이에 숨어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네, 일단 다 돌아다녔는데 없잖아. 아, 5만에 있긴 있는데 어디 구석방에 숨어갖고 지금 하이드만 쓰고 있는 것 같아. 예, 스텝님 너무 뭐라 하지 마. 돈 뭐 많이 써놓고 저렇게 도망다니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자, 시청자분들 여기 계셨네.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드린
잠시만요. 아, 씨발. 망자의 지팡이 뺏겼네. 저거 비싼 건데 저거. 잠깐 대검으로 준비한다고. 아, 망자의 지팡이 저 순간에 저걸 토벌해버렸네, 씨. 아, 한성검으로 갔었어야 됐나. <laughs> 나가는 것 보소. 아, 망자의 지팡이 뺏겼네, 씨. 아, 예, 본토로 갔어요, 본토로. 야, 명품 스택 캐릭 그래도 6층에서 사냥이 되네. 아, 시청자분들 저 배가 너무 아파갖고, 예, 좀 놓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좀 갔다 올게요. 에. 자, 시청자분들 저 이거 방송 켜놓고 운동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예, 제가 살도 많이 찌고 그래가지고 지금 운동을 9일 동안 하루도 안 쉬었거든요. 40분씩 조깅 켜놓고 갔다 올게요. 다른 방송 보실 분들은 보시고 운동하고 와서 방송 더 이어서 갈게요. 켜놓고 가겠습니다. 아, 캐릭터는 죽을 일이 없어. 퍼플이 있기 때문에 제가 퍼플 스트리밍으로 들어가면은 핸드폰으로도 컨트롤 가능해서 뭐 죽을 일은 없어요. 스트리밍 해놓으면은 예, 이걸로 가능합니다. 다 움직일 수 있어요. 장비창 열고 싸움하고. 자, 갔다 올게요.
일단 그 스태프님께서 오시라고, 예, 말씀을 좀 하셨는데, 그거는 스태프님께서 저한테 오라고 한 게 아니라 도망을 가려고 이 책량을 펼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금 그 이전을, 예, 못 쓸 것 같습니다. 스태님이랑 저랑은 솔직히 견줄 사이즈는 아니에요, 솔직하게. 아, 오늘 낮에 진짜 방송을 켜가지고 이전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이전을 실패를 하면은 제파르까지 여러분들 실패를 해요. 제파르 때는 서버 이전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이번만큼 진짜 이전을 실패하게 되면은 시청자분들에게 정말 최소 한 3주 동안은, 네, 보여드릴 게 없다 싶어가지고, 예, 정말 많이 참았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스태프님께서 서버 이전을 리오나로 한 번 더 찍으셔가지고 뭐 만약에 저를 부르신다고 하면은, 예, 제가 오케이를 하겠는데, 예, 저한테 뭐 도전장을 내밀기보다는, 예, 뭔가 저를 가두려는 이런 목적의 취지가 좀 보여져가지고, 예, 일단 이전을 좀 참았습니다.